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인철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포드의 몬데오 사 세대 이 점 영 디젤 트렌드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십오 년식 십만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Here we go, here we go again. Trying hard, but you wanna be my friend. Ain't no place to hide, ain't no one to run to. Here we go, here we go again. Call my bluff, I'ma be your
네, 여러분 차량 외관 상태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우선 차량 색상은 관리하기도 굉장히 쉬운 은색 색상의 차량이고, 그리고 지금 이제 휘발유 값이 거의 이천 원까지 치솟고 있잖아요. 요즘 같은 고유가 시대에 가성비 좋은 미국 디젤 차량으로 주유비 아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저와 같이 외관 컨디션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앞쪽 본네트부터 시작해서 그릴, 범퍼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시면은, 자, 우선 이제 차량의 관리 상태도 관리 상태지만은 색상 자체가 은색 차량이다 보니까 스크래치 같은 게 눈에 잘 안 띄는 그런 차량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외관상 육안으로 이렇게 살펴봤을 때는 뭐 스크래치나 돌빵, 뭐 하자 잡을 만한 곳이 아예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래쪽 그릴, 범퍼 라인 또한 굉장히 관리 상태 우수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전방 센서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어서 앞쪽 헤드라이트 한번 살펴보게 되시면은 헤드라이트, 안개등, 네, 관리 상태 지금 보이시나요? 네, 흠집 하나 찾아볼 수 없습니다. 백화 현상, 깨짐, 뭐 습기 이런 현상도 전혀 없고 관리 상태 굉장히 훌륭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어서 운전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같이 살펴보시겠습니다. 앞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네, 측면부 쪽에는 아쉽게도 아주 약간씩의 사용감은 느껴지고 있는 차량인데 어디 문콕이 있어서 찍히거나 뭐 이런 거는 아니지만은 약간의 생활기스 정도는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앞쪽 휠 타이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앞쪽 휠 살펴보게 되시면은 이렇게 전 차주분께서 모모 휠로 이렇게 해놓으셨는데 예, 아마 카피 휠인 것 같아요. 네, 그렇지만 굉장히 멋스러운 모모 휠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 휠 자체에도 어디 까지거나 네, 스크래치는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뒤쪽 휠 타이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 또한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앞뒤로 타이어 상태는 굉장히 준수한 차량이고, 그리고 뒤쪽 휠 살펴보게 되면은 뒤쪽 휠 또한 앞에와 마찬가지로 전반적으로는 큰 문제 없는 휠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후면부 라인 한번 보시겠습니다. 뒤쪽 C필러부터 내려오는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네, 전반적으로 약간 스포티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 외관 관리 상태는 앞쪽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큰 하자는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트렁크 공간 바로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트렁크 공간 살펴보게 되시면은 저 안쪽에 이제 삼각대 이렇게 알맞게 자리 잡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아래쪽 열어보게 되면은 스페어 타이어 및 공구 알맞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밑으로 내려서 아래쪽 살펴보게 되시면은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 또한 정상적으로 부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조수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뒤쪽 휀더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네, 조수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운전석에는 약간씩의 이제 생활기스가 눈에 보여지긴 했는데 조수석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 이어서 이 열 공간 바로 한번 보실게요. 네, 이 열 공간 살펴보게 되시면은 시트적으로 봤을 때도 사용감은 거의 없는 차량이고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 오염, 이염, 찢어짐 전혀 살펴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바닥 쪽 매트 보시면은 이렇게 약간 무늬가 들어간 이제 매트를 이렇게 일자로 쭉 깔아 놓으셨는데 굉장히 이제 처음 보는 매트라서 굉장히 생소한데 어, 생각보다 어, 약간의 포인트를 준 듯한 느낌이 들어서 네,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끌어올려준 매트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외관 컨디션, 이 열 공간까지 같이 보셨고요. 이제 안쪽에 탑승을 해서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이렇게 차량 안쪽에 탑승을 했고요. 차량 키는 이렇게 생긴 키를 두 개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오늘도 안전운전 하세요.
네, 디젤 차량답게 굉장히 우렁차게 시동 걸리고 있는 차량이고, 앞쪽 키로수 살펴보게 되시면은 앞쪽 키로수 십만 칠백구십삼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이어서 앞쪽 스티어링 휠 살펴보게 되시면은 전반적으로 사용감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 핸들 우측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볼륨 조절 기능 및 핸즈프리 기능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핸들 좌측에는 사용자 설정 버튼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좌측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전자동 메모리 시트 버튼까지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앞쪽부터 살펴보게 되시면은 투 채널 블랙박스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 그리고 그 앞쪽으로는 이씨엠 룸미러 이렇게 장착되어져 있고, 그리고 위쪽에 하이패스 단말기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와서 센터 fascia 쪽 살펴보게 되시면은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 네, 그리고 이렇게 지금 여기 핸들에 보이시면은 여기 말하기 버튼 있잖아요. 이 음성 인식 버튼을 한 삼 초 정도 누르고 계시면 내비게이션 화면으로 이렇게 자동으로 전환이 되는 차량이고, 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 또한 화면 깨짐이나 노이즈 없는 아주 선명한 화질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라디오 볼륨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네, 라디오 볼륨 소리 또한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 아래쪽 살펴보게 되시면은 네, 공조 시스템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삼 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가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 이쪽에 있는 버튼을 이용해서 네, 운전석, 조수석 서로 각기 다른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좌우 독립형 에어컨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가운데 있는 버튼으로는 풍량을 조절하시면 되는 차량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어 노브 쪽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시면은 전반적으로 단조로운 이렇게 모양을 보여주고 있고, 이쪽에 컵홀더 두 개, 그리고 네, 이쪽 열어보게 되시면은 이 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센터 콘솔 박스 공간까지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 살펴보게 되시면은 오토 스탑 버튼, 그리고 파킹 센서 on off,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버튼까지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차량 위쪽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썬루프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썬루프 작동하게 되면은 원터치로 굉장히 손쉽게 작동이 가능한 차량이고, 썬루프 작동 시에도 잡소리가 난다든지 오작동이 한다든지 이런 거 일체 없는 차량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내부 옵션 같이 살펴보셨고요. 이제 내려서 엔진룸 한번 보러 가실게요. 네, 지금 이렇게 나와서 차량 엔진룸 앞에 나와 있는데 우선 엔진 소리 먼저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차량 엔진 소리까지 같이 한번 들어보셨습니다. 자, 엔진 소리가 지금 약간 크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디젤 차량이다 보니까 약간의 소음은 있는 차량이지만 엔진 소음 외에 다른 소리는 일절 나지 않는 차량이고, 기본적으로 경정비를 다 맞춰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가지고 가셔도 돈 들어가실 일 없는 차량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차량 엔진룸까지 같이 살펴보셨고요. 이제 내려서 마지막 총 정리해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오늘 포드의 몬데오 차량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한 마지막 성능 기록부 영상 말미에 띄워드릴 테니까 한 번 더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또는 구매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카카오톡 메시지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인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